안녕하십니까, 박대표입니다. 네, 이번 방송 앤씨앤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앤씨앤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최근에 어, 과거 정부과제 수행한 이력을 가지고 어, 급등을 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정말 그 이력 가지고 급등한 거기 때문에 사실 연결고리가 그렇게 강한가라고 했을 때는 어, 물음표를 좀 던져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 그 지금 그 내용 자체가 한국재료연구원의 차세대 AI 핵심 뉴로모픽 반도체 소자를 세계 최초 개발했다는 소식과 이 종목이, 이 기업이 뉴로모픽 정부과제 수행을 한 이력이 부각되면서 움직이는 측면이기 때문에 어쨌든 최근에 이 에이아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에이아이와 연결해서 AI 반도체 뭐 그런 부분들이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잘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어, 워낙 움직임이 꽤 나왔기 때문에 좀 쉬어줄 수 있었던 가운데서 살짝 상승을 해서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런 가운데 현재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뭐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하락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어, 요 하락에 대한 내용과 좀 추가적인, 어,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하락의 원인은, 하락의 원인은 바로 요 공시에 있습니다. 거래소 공시인데, 어, 이 종목이, 이 종목이 단기에 많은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늘 종가가 전일, 그 금요일 종가보다 종가 수준 내지 낮게 끝났어야 좀 이 공시가 안 나올 수 있었어요. 이 공시가 안 나올 수 있었는데, 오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상한가를 간 영향인지 막판, 안, 그 종가, 금요일날 종가보다 아래에서 끝날 것처럼 막 마지막까지 하다가 막판에 들어 올려지면서 아무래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상한가의 영향을 좀 받은 걸로 생각이 되는데, 들어 올려지면서 종가가 위에서 끝나버렸고, 그러면서 요 공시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공시는 결국 이 단기과열 종목으로 지정을 해서 단일가를 하겠다라는 예고예요. 예고. 예고고, 실제, 어, 흐름에 따라서 실제 지정이 되고, 그럴 경우에는 주가가, 주가가 정규장에 삼십 분에 한 번씩 체결이 되면서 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하여튼 요 공시라든지 뭐 최근에 조금 가-, 흐름이 좀 약해지긴 했습니다만 요 공시랑 투자주의, 투자주의 공시가 나오면은 거의, 거의 이제 시간에서 빠지고 다음날도 음봉이 나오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시간에 하락을 해주고 있고, 내일도, 내일도 정규장에서 하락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보면 만약에 이 종목을 어 좀 실적이 그렇게 썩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트레이딩적으로 본다라고 봤을 때는 오히려 내일 음봉으로 마감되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어, 그 흐름에 좀 접근해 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예를 들어서 어, 흐름을 제-, 적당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음봉이 빠졌을 때 음봉 빠졌을 때 오히려 접근했을 경우 시가를 띄우고서 수요일이 되겠죠. 상승이 나오는 이러한 케이스의 가능성을 어, 높은 확률로 좀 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오늘 흐름이 어떻게 보면 차라리 음봉으로 마감하고 또 음봉을 한 번 더 조정 주거나 아니면 음봉 마감하고 이렇게 내일 첫 다음 좋았을 텐데 어중간하게 끌어올려지면서 막판에 어, 분봉 볼까요? 여기 어중간하게 여기 여기까지도 좋았어요. 참 좋았는데 어중간하게 끌어올려지면서 마감해가지고 참, 어, 좀 흐름이 좀 꼬이고 좀 아쉬운 그런 종목 아닌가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물론 오늘 장중 음봉에서 꼬리 잡았다면 굉장히 뭐 괜찮은 수익에 대한 부분도, 어, 즐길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긴 한데, 하여튼 오늘 어쨌든, 어, 종가가 위로 올라서 끝나서 공시가 하나 나왔고, 그에 따라서 오히려 시간외가 지금 빠지고, 빠지고 있고 내일도 하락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런 하락이 나오면 오히려 그 하락에 오히려 그거를 좀 기회로 활용할 가-, 활용해 볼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만약에 정말 무식하게 빠져서 이렇게 빠져버릴 경우 요 음봉, 물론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낮지만 뭐 이렇게 내지 이렇게 하면서 요 캔들까지도 다 시가를 훼손할 경우에는 흐름이 완전히 뭐 꼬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만약에 음봉이 떨어질 때 뭐 요 정도 내지 요 정도 선 정도만 나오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그림을 그려보면은 뭐 십칠, 십팔 퍼센트 하락하는 일만 없이 음봉 나온다면 오히려 기회로 좀 활용을 해보자. 그리고 물론 그렇게 기회를 활용한다 해도 예상과 다르게 음봉 이후에 바로 반등, 반전을 안 해준다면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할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